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 뉴스의 허원정입니다. 오늘의 소식입니다. 유월 셋째 주 일 위 후보에 오른 워너원은 십육 일 방송된 엠비씨 쇼 음악중심에서 아쉬운 굿바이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레드톤의 수트를 입고 무대에 오른 워너원은 절도 있는 칼군무와 특유의 섹시함이 돋보이는 표정 연기로 완벽한 퍼포먼스를 완성했습니다. 이날 워너원은 함께 일 위 후보에 오른 방탄소년단과 볼빨간 사춘기를 꺾고 켜줘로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이로써 워너원은 이번 주 에스비에스 엠티비 더쇼, 엠비씨 뮤직쇼 챔피언, Mnet 엠카운트다운, 케이비에스투 뮤직뱅크 등 음방 오관왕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옹성우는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는 곧 월드투어를 떠납니다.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는데요. 박우진 역시 "항상 곁에서 원동력이 되고 힘이 되는 워너블 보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타이틀곡 켜줘로 활발하게 활동했던 워너원은 아쉬움을 가득한 인사로 다음 활약을 기약했는데요. 한편 이날 쇼 음악 중심에는 샤이니, 블랙핑크, 유빈, 에이오에이, 온앤오프, 유니티, 에이스, 우진영, 김현수, 프리스틴 브이, 엔플라잉 등이 출연했습니다. 사진은 엠비씨 방송 화면에서 캡처하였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동네방네 뉴스의 허원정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